광주MBC 라디오 칼럼. 라디오 칼럼은 여러 전문가들의 의견을 통해 한국 사회의 방향과 광주 전남의 미래 비전을 찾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한국형 뉴딜, 일반 국민의 환호성이 돼야 성공한다라는 주제로 광주 전남 아이씨티협회 김영주 회장과 함께합니다.
청취자 여러분, 혹시 지난번 제 칼럼 들으셨나요? 우리의 미래 비전이라 볼 수 있는 그린 디지털이 핵심인 한국판 뉴딜에 관한 내용인데요. 이천이십오 년까지 백육십조 원의 재원을 투입, 일자리 백구십만 개를 만든다는 비전을 담았죠. 세상에 이런 계획을 보며 가장 먼저 반응하고 환호하고 한탄하는 곳은 바로 주식시장입니다. 일자리 창출과 기업 이익의 실제적인 성과는 이런 국가정책의 결과물이기에 가장 늦게 실현되는 것입니다. 주식시장의 특징이기는 하지만 화려할수록 더 불확실한 기업의 가치를 두고 희망만을 근거로 일확천금을 기대하는 주식시장이 요동친다는 것입니다. 주식이 오른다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 온 국민이 현재의 생존이나 행복을 우선적으로 확보하고 남은 평생을 위험을 적절히 분산 관리하면서 설계할 수 있어야 하지만 하루하루 도 아니면 모의 위험을 본인의 자리가 아닌 것에 몰입한다는 것이 심각한 문제라는 것입니다. 한국형 뉴딜 발표 당일 주식시장은 민감하게 반응해 당일 십만 원대 초반의 현대차 주가는 팔 퍼센트, 구조조정 부도의 위기에 몰렸던 사천 원대 중반의 한국중공업은 오 퍼센트 급등하는 등 자동차, 기계주들의 주가가 천정부지로 올랐습니다. 전문가들은 산이 높으면 골이 깊고 온 국민이 묻지마 투자에 뛰어들어가는 시기가 수익 실현하고 주식을 팔아야 한다는 공통적인 자문을 한다는 점에서 걱정이 눈덩이가 되네요. 이제 모든 국민이, 특히 젊은이들이 부동산과 주식에 영혼까지 끌어들여 묻지마 투자를 한다면 이로 인한 사회적인, 경제적인, 문화적인 위험은 우리 국가 전체가 감당하기 어려운 수준으로 급증한다는 우려가 기우일까 걱정이 많습니다. 특히 취업, 결혼, 출산 등 우리나라의 미래를 짊어질 젊은이들이 본업보다도 도 아니면 모의 로또형 투자에 영혼까지 판다면 바로 현실이 된 사 차 산업혁명의 생존이 걸린 글로벌 전쟁에서 선전을 기대하기는 어렵습니다.
한국형 뉴딜 정책, 주식시장의 호재를 넘어 일반 국민들의 참여, 특히 젊은 청년의 참여와 호응과 환호성으로 성공한다는 점을 명심해야 합니다. 오로지 젊은 청년을 제일 앞에 세우고 그들이 어떤 자리와 위치에 있든 제자리에서 사 차 산업혁명의 소용돌이 속에서 세계를 선도할 수 있는 희망을 주고 믿음을 주는 국가비전의 제시와 전략 수립, 실행 계획이 마련되고 추진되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은 한국형 뉴딜, 일반 국민의 환호성이 돼야 성공한다는 주제로 광주전남 아이씨티협회 김영주 회장이었습니다. 김영주 회장은 광주전남 정보문화산업진흥원장을 역임했으며 공공기관 문화산업 분야의 경험을 갖춘 전문가로 평가받고 있습니다.